3개월 동안 뜨거운 감동과 화제를 몰고 온 현역가 왕투 경연은 2대 현역가왕 박서진 가수를 비롯하여 2위 진해성, 3위 에녹, 4위 신승태, 5위 김준수, 6위 최수호, 7위 강문경 등 탑7을 탄생시켰습니다. 그리고 8위 환희, 9위 김수찬, 10위 신유 가수와 함께 스페셜 무대를 빛낸 현역들의 멋진 특별한 무대와 감동적인 순간들을 선사한 갈라쇼도 끝이 났습니다. 드디어 현역가왕 시즌2가 3월 25일부터 매주 화요일 밤 9시 50분에 한일 탑텐쇼로 돌아옵니다. 국가대표 탑7인 최고의 현역 가수들이 한판 붙자 라는 당찬 각오로 한일 톱텐쇼에서 다시 뭉칩니다. 국가대표 탑7인 최고의 현역 가수들은 얼마나 멋진 무대로 팬들의 가슴을 설레이게 할지 무척 기대됩니다. 2대 현역가왕 박서진 가수는 윤시내의 인생이란 곡을 선곡해 부릅니다. 본방사수하셔서 현역가왕의 품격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